뭐야?
뭐, 이거 뭐예요?
이렇게 좀 확인을 해주시고 여기 앞에서 조금 이렇게 좀 옷도 만져주시고 실제로 저희 함께한 촬영하기 전에 옷을 어떻게 고르시는지 또 뭐 이렇게 시청자들이 궁금할 수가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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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뭘, 뭐, 집에 있는 그 금은보화 다 챙겨온 거예요?
어, 이거 뭐야? 아까 어디까지 얘기를 했었냐면 제가 이제 카톡으로 보내드렸던 네.
네.
뭐야?
뭐야? 뭐, 대, 이거 뭐예요?
네. 뭐야?
뭐야? 뭐, 대, 이거 뭐예요?
와! 뭐예요? 뭐예요?
백 뭐지? 백?
이게 뭐지? 뭐지?
누구 백일이야? <laughs> 뭐야?
이게 우리 백만 뷰 찍는 컨텐츠 있잖아요.
어. 아! 아, 어머.
언니들 덕분입니다.
와, 이거 이거 찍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느새 저희가 어, 백만 뷰를 찍는 영상이 드디어 나왔어요.
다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 사랑합니다.
진짜 저희 부족한데 많이 사랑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다 덕분입니다. 진짜.
음.
<laughs>